좀 위험한데. 이거 한번 먹을게요. 잘 가세요.
와, 야, 빠꼬수인데?
아캅스. 아캅스. 유튜브용 말투. 헐, 저기 파카님 계시네요? 이게 유튜브 말투. 그러니까 제드는 딜교를 많이 해가지고 체력이 많이 필요해서 부패 가야 돼. 도랄링 가면 포션 부족함. 물론 도랄링 가도 딜교 할 수는 있지. 아, 내가 정답이 아닐 수도 있어서 내 말 믿지 마세요. 본인들이 다 써보고 경험하고 느껴보고 손에 맞는 거 가면 됩니다. 예전에는 제드 그냥 딜교하면 이겼는데 요새는 이기기 힘듦. 근데 상성은 에코가 유리한데 솔킬각은 제드가 더 잘 나옴. 일단 세 마리 좀 안전하게 먹어주고. 어이구 어이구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 아, 맞다. 이 판 지금 강등이야? 아, 근데 승급전 없어져서 강등 뭐 당해도 또 열심히 하면 올라가니까 부담 안 느끼고 할게요. 아, 밀어놔야겠다. 어, 이거 먹었다. 어, 나이스.
매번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면 시간을 더 바랄 자격은 없는 거야.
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그 말? 우리 아빠가 한 소리였나? 아, 에코 대사야? 아, 까비. 이스키 빨아도 체력 회복 되나? 저마 때문에 할 걸 그랬나? 인장이요. 그 손가락 허전해서요. 근데 이게 제드한테 솔킬 따여도 어차피 상성이 무조건 에코가 위라가지고 제드한테 솔킬 따이는 건 그렇게 크게 영향은 없음. 어? 제드 뭐야? 안돼, 한 입만 주쇼. 오, 오. 헐. 당신은 왜 거기서 그러고 있죠? 아우, 아파라. 헤헤헤, 궁 안 쓰지롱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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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와, 습관적으로 눌렀다 방금. 약간 그냥 습관적으로 눌렀음. 그 살기를 느끼고. 아, 진짜 Q 진짜 나 못 맞. 어? 어?
근데 지금 top 안 팍치면 이상한 거 아이가? 렉사이가 top만 갔는데. 안좀. 해보자. 한번 해보자, 피그야. 일로와. 아, 못 잡겠다. 좀 위험한데. 이거 한번 먹을게요. 잘 가세요.
와, 야, 빠꼬수인데?
저만은 생각 못했겠지? 뻥치지 마라. 그런 말 안 한 거 다 안다. 응, 구라치지 마. 안 믿어. 너네들 그런 구라치는 거 다 알아. 맨날 그랬어, 항상. 응, 안 믿어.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응, 안 믿어. 어이구. 오오. 뭐야, 저기 왜 또 싸워? 오오, 봐라, 봐라. 이거 그냥 싸우면 이김, 그냥. 예, 점화가 좋아요. 갈리오요? 아예 딜교가 안 되죠, 갈리오는 당연히. 어이구, 씨. 아, 머리 근질에다 맞아버려. 아니, 근데 갈리오 뽑히면 뽀삐 갱호 없나 죽어야겠네? 얘 왜 자꾸 막타만 먹냐? 갈리오, 아니구나. 뭐라, 시원하게 좀 물어, 임마. 갈리오가 돼가지고. 느낌이 쎄하다. 헐. 와, 나 롤 하면서 진짜 싸가지 없다고 생각한 적 진짜 얼마 없는데 진짜 방금 싸가지 없었다. 그냥 말로만 어휴 저 싸가지 없는 새끼 이랬는데 얘 진짜 방금 진짜 싸가지 없다고 느껴졌다. 오, 뭐야, 뽀삐 굴러 들어온 보석인데. 그러면 쓰자. 오, 뭐야. 헐, 대박. 웬 떡이냐 이거? 어? 그냥 안 갈게요. 혼자 빨고 좀 기다리자. 이거 다 놓치면 진짜 크다. 너무 크다. 어, 뽀삐였나? 나 샤콘 줄? 아, 샤코 여기 있었네. 아, 나 진짜 뽀삐 이거 W 맞으면 왜 궁이 안 써져? 야야야야.
헐. 나이스. 얘 노플. 어? 가게? 조금. 아, W 이걸 맞네. 야는 왜 야, 이거 2대1 아이가? 뭔데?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건데? 얘는 왜 또 이래 됐노? 얘는 뭐 폭폭 파괴자냐? 나이스! 아이고, 얘는 곱게 가는 일이 없네. 오. 야, 간다, 간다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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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뭐하는데 얘 도대체. 저 잡제. 나이스, 힐 뺐다. 잡아. 나이스, 힐 뺐는데 잡았죠. 이거 예상했지롱. 아, 왜 자꾸 뭔가 이상해지냐 우리. 야, 뽀삐 벽궁 살짝 방금 약간 깨달았는데 예상하고 스킬을 빨리 써야 되네. 보고 하면은 절대 안 되고 예상하고 스킬을 미리 써야 되네 그냥. 아무나 아무나 아무나. 쟤는 안 되겠다. 갈리오 온다. 얘 뭐야, 이거 내절 아니냐? 파이크도 이상하고 저 팀도 이상한데 그냥. 어? 어어어, 좋아 좋아 좋아. 그건 좋아. 카이사한테 3대1 했는데 2명 죽었는데? 아, 이거는 집 가야 된다.
온다 온다. 제이스 온다. 제이스 온다. 와, 저기 조합이 에코가 날뛸 수 있는 조합이 절대 안 되니까 개 힘드네. 저거 안 죽노? 헐. 아이고, 이거 어떡하냐 이거. 헐. 하필 갈리오 뽀삐라서 뭐 에코가 할 수도 없네.